네, 안녕하세요. 환타입니다. 세인트 엘모어 돌격 소총을 얻어서, 그걸 한번 카운트다운에서 돌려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세팅은 일단, 기동타격대 베이스로 해가지고, 음, 백팩에 동지에, 다시면 완벽한 동지에 이렇게 넣었어요, 지금. 이미지 미쳤다. 지금 가슴 같은 경우는 지금 공격이 아니고 스킬이거든요. 왜냐면 공격을 아직 못 구해서 이번에 새롭게 나온 앙리라고 하는데 임드 방탄복을 쓰고 있는데 이게 기본 속성이 기술입니다. 기술. 그래서 시확 시뎀 달린 그걸 구해야 되는데 그게 쉽게 안 구해지죠? 그래서 현재로서는 약간 딜이 딸리는데도 불구하고 데미지 100만이 나오네요 그냥 지금 5021 기술 상태인데 데미지가 100만 이기가 아닌가? 음, 어? 다 켰네? 냉각탑 아니면 실험실 냉각탑으로 먼저 가야지. VIP는 웬만하면 다 그냥 패스하니까. 어쨌든 요번에 나온 여러 가지 세팅 중에서 아이템 중에서 이 엘모라고 하는 기관단총 진짜. 최강의 기관단, 기관단층이 아니죠? 돌격소총은 아 최강의 돌격소총이라고 할수 있겠네요. 과거 옛날 독수리를 보는 듯한 느낌. 어, 면역? 한번 파괴해야 되는구만. 뭐가 저쪽에 있나? 서버 서버 좀 앞에 있구나 서버다 보여. 지금 타겟 루트는 앙리, 앙리구 분야되기 때문에 이렇게 새롭게 나온. 랜드 아이템을 찾고 있어요. 이름 뭐였더라? 무슨 전격 모식이었는데 전격 같은 거어다 전격 세트네요. 지금 보니까 저렇게 지금 아이콘이 분홍색 본청, 뭐죠? 차, 탄창 아이콘이 있는 게 바로 세인트 엘모어요 세인트 엘모어 불격소총 100발 때리면은 충격탄이 들어가죠. 그리고 탄창 하나가 78짜리라 거의, 거의 경기관총 수준이요 오 저기 이쪽에 안에 있나? 아닌데? 네임드 네임드 네임드가 없구나 아주 그냥 데미지가 끝내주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돌격소총 이제 요거, 아니, 미반은이제다 잡인 거지. 세인트 엘모어 밑으로는 다 잡. 요게 경찰형 M4 기반의 특급소총인데, 특급 돌격소총. 특급 기본적으로 치확치됨이 20%씩 붙어 있고, 조작력도 20%가 붙어 있을 거예요, 아마.

s a l t u r r e t t h 드르륵, 여러 번 쏴가지고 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47발. 음. 여기있나? 안녕하세요아 도망 잘가 야지 그냥 뒤에서는 스쿨피오 앞에서는 엘보아 엘보아 엘보. 아이 자꾸 이거 말고 이거 말고 가슴을 달라고 가슴을. 자, 폐기물 구역. 폐기물 구역에서 적 잡으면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겠죠. 여기부터 스택 쌓는다, 스탭 미쳤다리. 아이고, 누군가가 나를 살려주는구나. 탱커가 한분 있어가지고, 안 죽었네. Stop exposing your team not doses of radiation. Hmm, name's not Good work, Agent. You saved the planet Move to extraction point. 아무리 효과 저항이냐, 좀 치확치듬이 나오면 좋을 텐데, 자, 이제 헌터하고 붙을 텐데, 아마 다들 요것을 가지고 있을 거니까. 헌터 친구들이 전부 다 빠지직빠지직 빠지직 하다가 다 그냥 저승행. 그렇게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죠. 와, 근데 다들 아잘 버티네. 쪽에 있는우주 때문에, 죽는 경우가 있습니까 아니 얘 우리 쏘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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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기 100만 기베이 받고도 죽안 죽고 어떻게 하라는 거냐 앙리? 앙리? 앙리니? 아니구나 앙리니? 헤드만 오니 55초 와우 아우니 아우니 나지 하나 나왔는데, 꽝이네. 아볼수 없어? 누구냐? 뭐, 어, 하긴 뭐, 10수 정도 남겼으면 상관없다. 음, 아이템이 안 나왔네. 네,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